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대의 우리 구역공과 성전미문 앞 거린의 치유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요즘 뭐 코로나로 많이 힘들다고 하는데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우리 두 분?
잘 지내고
잘 지내고 계세요? 그 믿음 가지고 오늘도 기쁨으로 이 구역 예배 우리 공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공과에 들어가기 전에 오래된 삶의 문제가 해결되거나 혹시 기도, 병이 치료받은 그런 경험이 혹시 두 분 가운데 있을까요? 먼저 우리 권사님 있나요?
네.
한번 들어보겠어요.
네, 저는 3년 전 허리 통증이 심했었는데 이영훈 목사님께서 수요 예배 시간에 하루 한 끼씩이라도 금식하고 기도하면 못 고칠 병이 없다고 말씀하셔서 13일간 12시간씩 금식하며 기도하여 허리 통증을 고침받았고 지금은 건강합니다.
네, 할렐루야. 이 금식하면서 기도할 때 하나님의 병을 치료해 주셨다. 우리 당회장 목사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금식하고 기도했을 때 큰 은혜를 받으신 것 같네요.
아멘.
아, 놀라운 간증입니다. 자, 우리 집사님 뭐 다른 거 있을까요?
네, 저도 어려서부터 그 무릎이 아팠는데요.
네.
오래 걷거나 이렇게 무릎 꿇고 기도하고 나면 무릎이 너무 아파서 그 무릎 아래로 다리를 잘라버리고 싶을 정도로 아팠거든요. 그런데 6년 전쯤에 이제 원로 목사님께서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았다라고 선포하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나서 이제 그때부터 아플 때마다 예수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는 나았다, 나는 안 아프다 계속 선포했고 선포한 후 몇 달 후부터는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야, 할렐루야. 입술의 또 고백을 통해서 큰 치료의 기적을 맛보셨네요.
아멘.
오늘 두 분 우리 권사님, 우리 집사님이 얘기해 주신 말씀이 실은 우리가 함께 나눌 본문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자, 우리 다 같이 우리 본문 한번 주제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3장 1절부터 10절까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오순절의 성령의 강림함을 통해서 탄생한 초대교회는 사도들로 인해서 많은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사도행전 3장에 나오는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의 치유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내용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성전 미문 앞에 걸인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 규칙적으로 기도를 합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은 하루에 3차례, 즉 3시, 오전 9시, 또 6시, 오전 12시, 또 9시, 또 오후 3시, 이렇게 경건한 유대인들은 이 세 차례의 기도 시간을 가지면서 자신들의 신앙을 하나하나 붙잡고 갔습니다. 그 기도하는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 역시 기도 시간에 맞춰 성전에 올라갔던 것입니다. 그때 그들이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는 사람을 보았어요. 이 구걸하는 사람이 왜 미문 앞에 앉아 있을까? 이 유대교에서는 이 구제를 하는 것, 남을 돕는 것을 아주 큰 미덕으로 여겼어요. 그래서 성전에 사람들이 많이 들어갈 때 그 걸인들에게 동전을 하나 던져주는 것, 이것이 자기가 하나님께 상을 받는 것이라고 유대교에서는 여겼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이 걸인을 그 성전 미문에다 놓고 살아가게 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보게 되면 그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으로 구걸 외에는 다른 생계 수단이 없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이 절대 절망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는 한 번도 걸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이 걷는다고 하는 것에 대한 소망이 없는 그런 처절한 낙심과 절망의 사람이었죠. 그들이 미문에 대해 주변 사람들이 매일 그들을 봐서 생계수단이 없게 미문, 성전 문에 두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미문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는 것 같이 뷰티풀 게이트, 그 외형과 장엄함이 너무나 멋있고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그렇게 불렀던 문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그 거리는 날마다 성전 문 앞에 앉아 있었지만 정작 자신은 그 성전 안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율법에 따르면 장애가 있는 사람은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이 엄격하게 금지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아름다운 문이요, 사람들이 다 멋지게 얘기하는 미문 앞에 앉아 있을지라도 그에게는 결코 성전에 들어갈 수 없는 그 미문이 서러움의 문, 이 절망의 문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미문 앞에 앉아있던 거리는 성전에 들어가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걸을 했어요. 그가 베드로와 요한에게 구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배고픔을 달래주기 위한 음식이나 돈을 구했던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그의 기대와 달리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사도행전 3장 6절의 이 말씀을 통해서 그 구걸하는 거린에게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의 권세를 선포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손을 잡아서 일으키자 발목에 힘을 얻고는요, 그가 그 앉은 자리에서 40년 동안 절대 절망과 아무것도 소망이 없이 자신의 삶을 살았던 그 거린이 베드로의 손을 이끌림을 통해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요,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영광을 돌리며 걷지 못하는 사람이 일어나 걷기 시작하고 뛰면서 찬양하면서 머물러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가 미문 앞에 앉아서 그렇게 들어가고 싶었던 그 성전으로 이 걷지 못하는 자가 들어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입니다. 요한을 따라 성전에 들어가 기뻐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던 것. 거린에게는 정말 필요한 것은 은과 금을 위한 육체의 소유와 육체의 욕구와 육체의 필요를 채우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보다 우선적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영적인 필요를 채우는 것, 그것이 바로 그 거린에게는 더 우선적으로 필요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 거린은 늘 미문 앞에 있었어요. 베드로도 그 성전으로 들어갈 때 그 거린을 아마 늘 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오순절에 성령이 임하고 나자 지금까지 느끼지 못했던 성령님의 인도하심이 있기에 늘상 보았던 그 거린에게 성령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를 통해 일으켜 세우겠다고 하는 성령님의 지도와 인도가 있었기에 늘 똑같은 상황이었지만 성령 충만한 삶의 모습으로 바뀌자 이런 기적을 맛보게 됐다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고 나가면 병도 치료가 되고 또 잃어버린 영혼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이 우리가 본문에 함께 읽은 내용 안에서 우리는 하나하나 살펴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 번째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기적을 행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날마다 봐야 된다는 거죠. 성전에 있던 사람들은 미문 앞에 거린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자 어떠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저 사람 걷지 못하는 사람이었는데 내가 40년 동안 못 걷는 거 봤는데 하면서 궁금했을 거예요. 그래서 걷는 내용이 어떻게 걸었지 하고 궁금해하고 있는 그들에게 베드로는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다른 이야기를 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일으켰다 얘기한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얘기한 것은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보면 사도행전 3장 12절에서 26절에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6절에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이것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2000년 전이나 오늘이나 똑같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리마다 그 기적을 나타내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설교를 듣고 약 5,000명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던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태어나면서부터 40년 가까이 걷지 못했던 이 거린의 사건은 한 개인의 삶을 놀라운 변화를 가져왔을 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는 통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영적인 의미를 하나 깨달아야 돼요. 그것은 뭐냐면 우리 안에 누군가 병을 치료받고 또 내 삶의 문제가 해결됐다고 하는 그 모든 내용은 실상은 병이 치료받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놀라운 해결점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복음이 전해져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 땅에 지금도 치유와 기사와 이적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는 꿈꿔야 됩니다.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나의 질병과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면 나도 벌떡 일어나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문제를 해결하시고 나의 질병을 치료했다는 것을 당당하게 외칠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된다는 것.
아멘.
꼭 그것을 기억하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본문을 이렇게 나눴는데, 그럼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정리하기 위해서 우리가 서로 한번 질문을 나눠보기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사람들이 나면서 못 걷게 된 사람을 날마다 성전 미문에 데려다 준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 권사님 한번 대답해 보시겠어요?
성전에 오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대답 잘하셨어요. 거리는 육체적인 소요를 갖다가 해결하기 위해서 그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는 것이 자신의 삶이라고 여겼던 거죠. 그런데 어떠한 일이 있느냐? 두 번째로 베드로는 미문의 거인에게 무엇이라고 말했을까요? 얼마 줄까? 이렇게 얘기했나요? 우리 박경희 우리 집사님께서 한번 대답 한번 해보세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말씀 잘하셨어요. 아멘입니다. 바로 육적인 소욕, 육적인 욕구 채워지는 것만을 생각하는 그 거린에게 육적인 거에 앞서 영적인 부분이 해결이 될 때 그 구원을 통해서 삶의 문제도 해결된다는 것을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끝으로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 치료된 것을 보고 놀라워하는 백성들에게 베드로는 무엇을 전했나요? 우리 권사님 말씀해 주실래요?
네. 이 모든 기적이 사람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이름을 믿는 믿음으로 된 것임을 선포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네, 아주 잘 대답 잘 해주셨어요. 바로 기적의 목적이 단지 사람들이 어떻게 치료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기적의 목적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런 통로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분명하게 우리는 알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자, 이런 우리의 배움과 이런 질문에 대한 깨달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렇다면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이 시간에 한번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질문은 이렇습니다. 현재 기도하고 있는 기도 제목을 나름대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 기도 제목 중에 자신의 영적인 문제와 관련 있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저부터 먼저 얘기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 코로나 어떠한 시기를 지내면서 이 믿음이라는 것이 이 관념적이고 지식적인 믿음으로 자꾸 퇴색될까 봐 생생한 영적인 경험을 우리가 다시 한번 맛봐야 되는 것, 그것이 요즘 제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저 역시도 다시 한번 하나님 관념적으로 이루었던 또 생각, 지식적으로 또 이성적으로 여겼던 그 믿음이 생생하게 저에게 영적인 세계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되주세요라고 지금 저는 기도하고 있어요. 우리 권사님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기도 제목과 영적인 문제는 제가 섬기는 지역이 전가정 복음화 온가족 구원이며 또 저 자신은 성령 충만 재충만하여 지역을 잘 섬기는 것인데요. 육신의 힘으로 하는 것에서는 제가 한계를 느끼고 행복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도 요즘은 성령 충만을 사모하고 있는데, 왜냐하면 제가 먼저 행복해야 지역 식구들이 행복할 것 같아서.
아주 좋은 영적인 통찰입니다. 꼭 우리 맡고 있는 지역이 그 믿음 가운데서 크게 부흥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질문 한번 우리 볼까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며 치료를 받거나 문제를 해결받은 경험이 있다면 이야기해 보세요. 근데 우리 박기영 집사님 뭐 또 다른 어떠한 그런 내용이 있을까요?
저희 큰아들 이제 민기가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두통이 너무 심해가지고요. 학교를 못 갈 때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 병원에서 MRI도 찍고 그래도 원인이 없고 또 어떤 약을 먹어도 효과가 없어서 중3 때까지 학교를 못 가는 날이 많았어요. 애가 아프니까 저희 지역 식구들이 함께 기도해 주셨고 저와 또 민기 둘이서 21일간 3번을 작정을 해서 기도를 했는데요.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면서 꾸준히 기도했을 때 아이가 완전히 나았고 지금은 교사로 섬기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유, 우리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지금도 주님은 2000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리마다 기적을 베풀어 주리라 믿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 말씀이 또 우리에게 큰 힘이 돼서 또 영혼구원을 위해서 또 하나님의 헌신하는 자리에 더 충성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그런 결단의 마음으로 우리 결단을 한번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읽고 우리 두 권사님과 우리 집사님께서 다시 반복으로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육체적인 필요 이전에 영적인 필요를 채우는데 노력하겠습니다.
육체적인 필요 이전에 영적인 필요를 채우는데 노력하겠습니다.
믿는 자들의 능력의 근원은 언제나 예수님이심을 기억하겠습니다.
믿는 자들의 능력의 근원은 언제나 예수님이심을 기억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이 결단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바로 예수님께서는 이 40년 동안 40세가 되도록 걷지 못했던 이 거린을 통해서 인간의 어떠한 육신의 치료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의 사람들을 만들어 가시는 것에 더 집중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았기에 이 결단의 모습으로 육체적인 필요 이전에 영적인 것을 먼저 채우도록 노력하고 또 믿는 자들의 능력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당당하게 믿음 생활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육체적인 필요를 채우기에 앞서 영적인 필요를 채우는 데 노력하는 저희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또한 믿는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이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의 능력을 간구하는 저희가 되게 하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혹시 기도 제목 다들 있을 텐데요. 이 코로나19가 조속히 종식이 되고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 피값으로 사신 교회가 세상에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고요. 그리고 이단들을 철저히 경멸하고 진리의 싸움 가운데 우리가 승리하도록, 또 교회가 부흥되고요. 특별히 원로 목사님 건강의 회복과 또 우리 당회장 목사님의 사역에 물붓듯 기름 부으심이 넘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온 땅에 복음의 기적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또 우리 각자의 삶의 문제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마음속에 전도 대상자가 있다면 그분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주님의 성호를 세 번 간절히 부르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이 시간 가운데 역사하시는 창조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합니다.
성전 문안의 아버지 흑암으로 어둠을 통하여 우리에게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더불하게 깨닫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영원한 구속의 삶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생명과 기쁨과 은혜를 주신 구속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은혜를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유대인 국신의 정도 앙하셨습니다. 이 나라와 부의를 구하는 모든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순절에 임했던 성령의 권세를 통하여 염려와 두려움을 내쫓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총을 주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과 권세를 사모하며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병을 베드로와 요한에게 임하셨던 성령 충만에서 충만하여 행복한 바울과 행복하게 주가 맡긴 사명 감당하며 주가 맡으신 사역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성삼위일체 되시는 하나님의 권세가 오늘도 이 땅 가운데 넘치도록 역사하여 주셔서 주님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선하심을 맛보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이 예수를 믿고 거룩하는 자녀 되게 하시고 이단 사이비 종교 집단이 대책도 없이 사라지며 신천지가 교회도 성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의 조속한 종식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저희들이 더 깊이 깨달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이 코로나의 시기를 지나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장성한 믿음의 분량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와 사랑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가 조속히 소멸되고 집회가 종식되어 활발하게 사회활동하며 왕성한 예배 활동하며 자유롭게 왕의 왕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즐거이 교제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특별히 주님의 피값으로 사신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와 자비를 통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예배와 말씀과 그 모든 것에 하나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넘치게 하여 주옵시고 선한 능력과 은혜와 자비의 생명을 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온 땅을 다니며 왕에게 복음을 전파하셨사오니 그 상황을 감당하는 여의도 순복음교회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시는 이영훈 목사님 성령 받은 은혜를 베풀어 주사 선한 사역 감당하시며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상 조용기 목사님 성령 충만케 충만하여 아버지 오직 몸뿐 축복성의 영성과 순복음의 철저한 신앙으로 승리하여 온전신을 건전한 모습으로 하시소서.
주님 간구하기는 진리의 싸움 가운데 날마다 아버지 믿음의 승리가 있도록 이단들과 모든 악함을 신천지들을 다 이겨나갈 수 있는 말씀의 깨달음과 말씀의 진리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 가운데 영생의 삶을 누려나가는 믿음의 기적을 보게 하여 주옵시고 예수님의 대속과 부활의 생명을 통해 날마다 소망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의 벽을 나누며 기쁨의 삶을 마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여의도 순복음교회 오직 믿음으로 말씀 안에서 믿음의 역사를 이루며 예수님을 사랑하시기 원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아버지 새 시대를 열어가는 여의도 순복음교회와 순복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구하며 저희들이 작정하며 기도합니다. 원로 목사님 조속히 아버지 주님 연합 가운데서 일으켜 세워주셔서 아버지 복음의 사역 가운데 말씀을 들고 서시며 주님 절망의 시대에 희망을 예수 그리스도의 산소망을 증거하시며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시고 당회자 목사님 사역 가운데 물붓듯 기름 부으심으로 채워주셔서 귀신이 쫓겨나가며 병든 자가 나오며 눌린 자가 자유를 얻게 되며 가난한 자가 부유케 되어 나가는 예수님의 놀라운 약속이 날마다 그 말씀 가운데 사역 가운데 넘쳐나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서대문 베드로 성도 김창수 목사님 성령과 능력으로 기름을 부어주셔서 기적과 기사가 넘쳐나는 우리 서대문교회 되게 하시옵시고 사랑하시는 캠핑 8교구 김범선 목사님 영상 신앙과 신학과 모든 자녀들을 섬기시는 우리 서대문교회 교구가 전도된 복음화 영가족 구원을 이루게 하여 주셔서 교구 내에 일어나게 하시고 교회 내 이끌게 우리 서대문교회 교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게 주님 우리 목사님들 신원의 강건함으로 주님 채워주옵시고 가정에 주님께서 돌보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사역에 더 큰 은혜와 기쁨이 넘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시는 우리 지혜치유교역에 복을 주셔서 우리 신희적 권속의 성령 충만케 충만하여 가정복음화 가족 구원을 이루게 하시고 자녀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시고 믿음의 배우자 만나 믿음의 가정을 이루며 새 및 생업에 복을 주셔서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주님 저희들의 삶의 문제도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잃어버린 영혼을 구원하기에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마다 하늘의 문이 열려 그 모든 것이 해결되도록 주님께서 복을 내려주옵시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나가는 모든 것에 하나님 응답과 선함을 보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모든 질병을 주님 고쳐주시옵소서.
아버지 마귀의 속 성도는 예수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 자녀되고자 결심하게 하셨사옵니다.
아버지의 심령 가운데 모든 상처가 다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두려움과 염려와 근심이 떠나가는 기적의 날 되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는 심었습니다. 물을 주고하신 이는 예수입니다. 그러나 나의 시급과 물을 주었을 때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셨사오니 야훼 하나님이여 사랑하시는 나귀 성도님 아버지 자라나게 하시옵소서.
그렇게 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능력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갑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지경을 넓게 하여 주셔서 오늘도 주님 걸으면서 걷지 못했던 아버지 하나님의 주님 아버지 40세 는 걷지 못하던 그 거린이 걸은 것과 같이 우리도 우리의 삶에서 걷지 못하는 자리에서 믿음이 연약하여 행하지 못한 곳에 일어나 성전에 들어가 찬양하며 예배하며 나가는 온전한 회복과 은혜와 능력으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열매 충만한 이삭의 출장 곡식 되게 하여 주셔서 열매 풍성히 맺는 믿음의 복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셀라프 마라카와 리셀라프 마라카 셀라프 마라카와 리셀라프 마라카. 아버지 김남수 권사님 성령 충만케 충만 주시옵시고 믿음의 기쁨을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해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들 믿고 통성으로 간절히 구했습니다. 자꾸 두들기며 나갔습니다. 아버지, 믿음으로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하셨사오니 하나님 놀라운 기적으로 응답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미 그렇게 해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로 일대일 우리 구역공과 모든 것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돌리시겠습니다.